처음에 시작했을 때는 두 시간 정도 되는 거리를 버스로 왔다 갔다 하면서 이제 물건들 다 들고 가서 직접 세팅해드리고, 그걸 두 달 동안 일을 하고 나서 백만 원을 받았는데 마무리하고 났을 때 그 만족하시는 모습이 계속 떠오르고, 그것 때문에 사실 이 일을 여기까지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음. 안녕하세요. 레브드홈의 선혜림입니다. 이제 rêve가 프랑스어로 꿈이라는 뜻이에요. 예쁜 단어 같은 거 좀 찾다가 rêve라는 단어에 마음이 움직여서 어순이나 이런 게 맞진 않아요. 꿈이라는 단어를 꼭 넣고 싶어서 꿈의 집을 만들자라는 의미로 레브드홈을 만들게 됐어요. 다른 분들처럼 이렇게 예쁜 것에 관심이 많아서 디자인을 시작하게 됐어요. 제품 디자인과를 선택을 해서 전공을 했었는데 제가 생각했던 거와는 다르게 잘 풀리지는 않았었어요. 제품 디자인이 제 길이 아닐 수도 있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좀 디자인을 포기할까도 생각을 했었다가 저희가 이제 신혼집을 꾸미게 되면서 제가 좀 제품보다는 공간 디자인에 조금 더 관심이 있고 조금 더 성취감을 느낀다는 걸 알게 돼서 그때부터 공간 디자인 쪽으로 좀 확장을 하게 되었어요. 신혼집이 전셋집으로 처음에 시작을 했어요. 삼십 년 된 전셋집 아파트여가지고 굉장히 노후화된 곳이었는데 이제 장판이랑 벽지랑 조명 정도만 바꾸고 나머지는 저희가 직접 페인트 칠해가면서 공간에 어울리는 제품이나 이제 패브릭들을 놓고 연출을 한 거예요. 둘 다 디자이너였고 둘 다 공간 디자인에 관심이 많아가지고 저는 화이트 우드를 좋아했었고 박세훈 실장님은 약간 industrial <laughs> 디자인을 좋아하셨었어요. 블랙 포인트 있고 막 이렇게 그레이 있고 이런 거 좋아하셨는데 지금 생각해보니까 박세훈 실장님의 핵심은 세련된 디자인을 더 좋아한 거였고 저는 조금 더 따뜻한 디자인을 좋아했던 것 같아요. 아무래도 이제 여성분들의 입김이 조금 더 셀 수밖에 없잖아요. 가정 일을 더 많이 하다 보니까. 그래서 화이트 우드를 나는 꼭 하고 싶다라고 해서 화이트 우드를 베이스로 하되 그러면 블랙 포인트를 사용하자. 그래서 나온 게 저희 첫 신혼집의 모습이에요. 블로그에도 올리고 카페 같은 데도 올렸더니 반응이 되게 좋은 거예요. 거의 이제 새 아파트처럼 보일 수 있도록 스타일링을 했다 보니까 관심을 많이 가져주신 것 같아요. 네이버 메인에도 뜨고 이러면서 조금 유명세를 얻게 돼서 공간 디자인 쪽으로 문의가 좀 들어오기 시작했어요. 문의가 들어오기 시작하다 보니까 다니던 회사를 그만두고 홈스타일리스트로 전향을 하게 됐어요. 그때 레브드홈이라는 이름을 지어서 이제 처음에 오픈을 한 거였고 오 년 동안 홈스타일리스트로 일을 하면서 좀 경험치를 쌓게 된 것 같아요. 처음에 시작했을 때는 문의 자체가 들어오는 게 너무 신기했고 그때 당시에는 제가 차도 없었어서 두 시간 정도 되는 거리를 버스로 왔다 갔다 하면서 이제 물건들 다 들고 가서 직접 세팅해드리고, 저는 그때 이제 어리기도 했고 포트폴리오도 없는 상태다 보니까 그걸 두 달 동안 일을 하고 나서 백만 원을 받았는데 그 백만 원마저도 약간 의구심을 가지시면서 고객분이 돈을 주셨었어요. 그렇게 시작을 했었는데 그럼에도 제가 할 수 있었던 이유는 마무리하고 났을 때 그 만족하시는 모습이 계속 떠오르고 내가 새로운 제품을 찾아서 제안했을 때 만족감을 얻는 그 모습들, 그것 때문에 사실 이 일을 여기까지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음. 더하는 것이 공간 디자인을 하는 것이다 라고 생각했어요. 무언가를 가져다 놓고 예쁜 제품들을 곳곳에 배치를 해놨을 때 이 공간이 예쁜 공간이다 이렇게 생각을 했었는데, 막상 살아보니까 맞벌이 부부들은 다 아시지만 청소하는 거가 너무 힘들고 먼지 쌓여가는 걸 사실 닦을 시간도 없고 이제 그걸 보고 있는 자체가 너무 스트레스가 들더라고요. 보여지는 게 예쁜 디자인이 좋은 디자인은 아닐 수 있겠구나 라는 생각을 그때 하게 된 것 같아요. 전셋집이니까 이사를 다니는 과정 속에서 그때 또 힘듦을 느낀 거죠. 이 많은 짐들을 이 작은 집에 짓고 살았다니, 이제 이런 생각이 들면서 아, 이게 우리의 라이프 스타일과는 좀 안 맞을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많이 했어요. 지금도 예쁜 디자인을 너무 좋아하다 보니까 사실 아무것도 없는 집에 살고 싶다 이런 건 아니었거든요. 그러니까 미니멀리즘을 조금씩 더 공부하다 보니까 미니멀리즘의 진정한 핵심은 자기가 오랫동안 사용할 제품을 비싸더라도 평생 사용할 수 있는 제품으로 구매해서 사용하자. 이게 미니멀리즘의 핵심이라는 걸 알았어요. 오래오래 사용했을 때 가치가 있는 제품이라고 하면 구입을 하고 단순 장식용 소품 같은 것들은 배제하자, 이렇게 기준을 세우고 라이프 스타일을 좀 바꿔가게 된 것 같아요. 그게 디자인에도 조금씩 적용이 돼서 인테리어를 할 때도 그렇게 저희가 제안을 드리고 있어요. 고객님과 함께 만들어가는 작업실 같은 느낌이라고 생각해요. 인테리어를 할 때 거의 사, 오 개월 정도를 함께 호흡을 맞추거든요. 끝나고 나면 카톡방 나가는 거 너무 아쉽다는 말씀을 많이 하세요. 내일도 연락드려야 될 것 같다 이런 말씀을 많이 하시는데, 어떻게 보면 고객님과 한 팀이 돼서 이루어지는 팀 프로젝트 같다는 느낌도 들거든요. 친밀감 있게 이제 접근하려고 노력하고 있고 저희가 놓치는 부분은 없는지 굉장히 많이 고민을 하고 있어요. 서로 라포가 형성되지 않으면 좋은 프로젝트가 나올 수 없는 저희만의 팀 프로젝트가 아닌가 그런 생각이 많이 들어요. 인테리어라는 직종은 저희가 보기에는 서비스업이라고 생각하거든요. 고객님과의 소통을 얼마나 잘 할 수 있느냐가 핵심인 것 같아요. 고객님의 생각을 조금 더 여쭤보려고 뭐 이렇게 스케치도 좀 해달라고 하고 이렇게 요청사항을 조금 드리고 있거든요. 이제 그러다 보면은 조금 더 좋은 결과물이 나오는 것 같더라고요.
집에 돌아왔을 때 좀 따뜻하게 쉴 수 있는 그런 아늑하고 포근한 집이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거든요. 온기로 가득 찬 집에서 휴식을 취할 수 있는 공간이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어요. 지금 고객님들이 저희 레브드홈을 얘기를 해주실 때도 레브드홈을 보면은 되게 따뜻한 느낌이 든다라는 말씀을 많이 해주시거든요. 편안하고 아늑하게 쉴 수 있는 그런 온기 가득한 집을 만들어 드리고 싶어요. 인테리어 디자인 스튜디오를 운영하고 있다 보니까 좋은 공간을 보면서 소개해드리고, 뭐 자주 가는 편집샵 같은 게 될 수도 있을 것 같고, 저희가 살고 있는 집이 될 수도 있을 것 같고, 그리고 제품들도 공간에 배치할 때 어떤 제품을 배치하면 좋을지 이런 아이디어 같은 것들 좀 공유해드리면 좋을 것 같아요. 직접 이제 집을 인테리어 하시거나 인테리어를 의뢰를 하실 예정인 분들에게는 조금이나마 좋은 포인트들을 찾아가는 그런 채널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인스타로만 계속 인사를 드리다가 유튜브로 이렇게 인사를 드리는 건 처음인 것 같아요. 설레기도 하고 긴장이 되기도 하는데 어, 이 채널을 통해서 좀 다양한 분들을 만나 뵙고 좋은 정보를 공유드리고 에너지도 좀 받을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됐으면 좋겠어요. <laughs> 네, 앞으로 자주 만나면 좋겠습니다.